안녕하십니까. 본의 김동희 대리입니다. 신규 그룹웨어 동영상 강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규 그룹웨어에 접속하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화면이 나타납니다. 어, 크게는 세 가지 항목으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. 메일 현황을 알 수 있는 메일 현황과 받은 편지함 부분, 그리고 전자결제의 상신과 완료의 내용, 진행 사항을 알 수 있는 전자결제 부분, 그 다음에 협회센터 전체 일정을 알 수 있는 일정 게시판 부분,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고요. 가장 첫 번째 화면에서 유용하게 알아두어야 될 팁이 있어 두 가, 팁이 두 가지 정도 있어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팁은 왼쪽 상단의 로고 부분인데요. 음, 전자결제나 메일 등의 메뉴 항목으로 들어갔을 때 가장 첫 화면으로 나오고 싶다, 이렇게 생각이 되실 때는 왼쪽 상단에 로고 아이콘을 클릭하게 되면 언제든지 화면에 가장 화면 첫 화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 결제 양식의 톱니바퀴 모양 아이콘인데요. 결제 양식의 톱니바퀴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게 되면 본인이 평상시에 자주 사용하시는 문서를 등록해 놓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시간외라든지 출장이라든지 지출결의서라든지 항상 본인이 가장 자주 사용하는 문서를 등록하시어 저장하게 되면 전자결제 항목에 들어가지 않고도 이렇게 바로바로 클릭해서 문서를 저장할 수 있게, 되, 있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그 신규 그룹웨어의 메뉴 항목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차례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